파평윤씨의 무자 쇠자예요. 조남이 윤, 무, 쇠.
<laughs> 옛날 사람들은 참 이름.
아주 강직하죠. 예. 제가 듣기로는 우리 할머니는 시집 오셨을 때부터 굉장히 좀 부지런하면서 좀 유별나신 분이야. 집안에 원래는 그렇게 이제 가세가 그렇게 풍족하진 않았나 봐요. 할머니가 들어오셔가지고 시집 오셔가지고 이제 재산을 다 늘린 거죠. 재산을 뭘 해서 늘렸을까? 물론 농사를 지어서 그걸 가지고 이제 일본으로 다니시면서 무역을 하셔가지고 돈을 이렇게 이제 모으신 거죠. 모으셨는데 할머니가 이제 시집을 왔으니까 어쨌든 자손을 낳아야 되잖아요. 자손을 낳아야 되는데 자식만 낳았다면 이렇게 죽었대요. 생존하는 자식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옛날에는 그 이제 눈 감음 그 쇠경이라 그러거든요. 그분이 이제 무녀였나 보죠. 그래서 그분을 불러다가 이제 시골에서 큰 굿을 했는데 우리 함신의 그 웃대 할머니가 굉장히 많이 박바가지에다가 이렇게 뭘 시골에서 이제 쌀 놓고 뒤지에 쌀 뒤지에다 놓고 굉장히 비셨나 봐요. 그리고 이제 할머니가 굿을 하시면서 그걸 다시 해놓으셨대요. 성주 신을 모셔놓고 삼형제를 낳은 거예요. 저희 아버님이 삼형제 중에 이제 막내인데, 근데 우리 제일 큰 큰아버지가 도대체가 아침 저녁으로 밥만 했다면 거기다 한 그릇씩 먼저 떠다 놓고 큰엄마가 퉁퉁 댄 거죠. 음. 귀찮으니까 할 일도 많은데. 그래서 이제 그거를 큰아버지가 어느 날 술 드시고 와가지고 집어 던져서 마당에 깨진 거예요. 그 바가지가. 할머니가 아주 애지중지 해놨던 거를 깨지고 큰아버지가 여파가 굉장히 많으셨대요. 또 자식만 낳다 <laughs> 자식이 생존하지 못하고 다 죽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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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안에 막 우환이 있어가지고 어찌어찌해서 다시 또 그 쇠경을 불러다가 굿을 뭐 이틀 굿을 해가지고 다시 집안에 또 그렇게 이제 대청마루에다가 모셔놓고 자식을 또 무럭무럭 이제 이제 뭐 열 몇 명을 이제 낳으신 거예요. 그러면서 할머니가 그때도 굉장히 돈에 대한 음, 욕심이 좀 많으셨나 봐요. 재산을 늘려야 되는 욕심이. 그래서 원주 그 마을 한 동네에서 저희 집이 제일 큰 부자였대요. 그때 당시 텔레비전도 제일 먼저 그 마을에서 사실 정도로. 이제 그러면서 할머니가 이제 어느 그 무속인을 많이 이제 할머니가 빌으신 거죠. 할머니가 무녀는 아니에요. 저희 할머니가 무녀는 아닌데 할머니가 이제 뭐 비린 거 안 잡숫고 뭐 탈도 많이 생기고 뭐만 좀 이상하면 벌써 골 싸매고 부정 껴갖고 머리 아프다라고 할머니가 이제 이제 그러다가 할머니가 산으로 들어가신 거예요.
그,
백운산. 이제 초가산 가는 거기다가 이제 그, 그걸 짓고 거기서 할머니가 기도를 하신 거죠. 지금도 생생한데 할머니가 그 우물에다도 빌고 거기 방에서도 빌고 주방에 군불 때는 그 까만 가마솥 거기다도 불 켜놓고 할머니가 빌고 앉았고 불 떼면서 그런 걸 이제 보면서 자랐는데, 여생을 할머니가 기도를 그렇게 많이 수행 생활을 많이 하시면서 여생을 보내신 거죠. 그리고 어릴 때 기억이 맨날 할머니가 뭐 빌고 여기다 막 하얀 끈으로 머리 묶고 앉았던 기억밖에는 안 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자는 그냥 알뜰해야 된다라고 깔끔해야 된다라고 아주 치마에서 그냥 요랑 소리가 날 정도로 여자는 부지런해야 된다고 그러던 할머니. 이렇게 할머니가 팔십일곱인가 여덟 돼서 돌아가셨는데 뭐 아프지 않고 그냥 돌아가셨어요. 제가 열몇 살 때 돌아가시고, 저기서 우리 할머니는 제가 보니까 할아버지한테 크게 사랑도 못 받고 할머니가 영감님을 밥을 조금만 먹어야 된다고 끄내기를 여기다 잔뜩 꽉꽉 쪼매야 된다고, 어? 헐겁게 풀어놓고 밥 많이 먹으니까 재산을 <laughs> 언제 늘리냐고 영감님한테. 그래서 우리 할아버지가 집을 나가셨대요. 할머니 그 등살에 못 이겨가지고. 그래서 할아버지가 열흘인가 얼마 동안 집을 나가셔서 달래서 할아, 할아버지를 모시고 들어왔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어찌됐든 간에 그 덕으로 그 후손들이 지금 어, 그래도 다 잘 먹고 잘 사는 게 아닌가 싶, 싶어요. 어, 그러면요. 그리고 그 할머니가 살아생전에 기도를 그만큼 공을 많이 안 닦았으면 절대 이렇게 오실 수가 없어요. 예를 들자면 일평생을 부엌대기를 살고 몸종으로 살았는데 무녀가 됐어. 근데 그분이 무슨 공덕을 많이 닦아갖고 기도를 해서 제자를 도와주시겠어요. 원래 옛날부터 무녀는 양반가 중에서 나오는 거예요. 안 좋은 것부터 성격이 아주 그냥 가랑잎에 불붙기처럼 급하죠. 너무 극성 맞아요. <laughs> 제 자신이. 어. 원래 성격도 제가 좀 깐깐하고 깔끔하기도 한데 제가 이 두상이나 생긴 모양이 할머니하고 많이 비슷하게 생겼대요.
음, 음,
우리 할머니하고. 할머니 그 부르렁 같은 성정 아주 그냥 웬만히 뭐 이만해도 깔끔한데 오죽하면 첫대 보셨나요? 이십 몇 년? 누가 보면 엊그제 산 줄 알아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막 다 치워놨는데 제가 다시 이게 뭐냐고 막 냄새를 맡아가면서 막 다시 다 뒤집어 엎어갖고 막 삶기도 하고 다시 막 치우고 쓸고 닦는 거예요. 그건 이제 할머니가 거동을 하시는 거예요. 우리 할머니가.
음. 할머니 성격이 그대로 선생님한테 묻어나는 거네요.
네, 장점은 확실하다는 거.
장점. 이게 중간이 없군요.
네, 자, 기면 기고 아니면 아니고 싫은 거는 반드시 딱 no를 해요.
기면 기고.
할머니가. 열 번 중에 그게 다 열 번이 옳은 건 아니에요. 저도. 근데 확률적으로 봤을 때 열 개 중에 여덟 개면 이거는 거의 백 퍼센트가 아니겠어요.
그래서 장점은 할머니가 늘 돈을 많이 받아라 이런 얘기를 안 해요. 그것은 제가 필요하기 때문에 이만큼 주세요라고 의뢰를 하는 거지, 우리 할머니는 늘 주는 거를 좋아하고 베풀기를 좋아하셨어요. 그래야 자손들이 후세에 잘 된다고, 삼 대가. 할머니가 주시는 그런 말씀들은 많이 틀려보지 않은 것 같아요. 홍시.
홍시.
네.
아.
그래서 제가 어떤 날은 그 홍시를 대봉을 앉아서 막 세 개씩 네 개씩 먹을 때가 있어요. 저는 원래 그전에는 그걸 안, 안 먹었었어요. 신 받고 먹는 거예요. 꽃감, 홍시 이런 거를.
혹시 그 사진이 저기 아직도 있나요?
어, 저 어디다 모셔놨어요.
아, 그죠.
깔끔한 정도가 아니죠. 알뜰하고 깔끔하고.
<laughs> 네, 알겠습니다.
예.